감사해. 시험이 닥쳐올 때에 주께서 인도하시니 두려움 없네.
할렐루야. 오늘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팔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 되겠습니다. 성경책을 옆에 두시고 또 펴셔서 함께 말씀을 보시면서 공부하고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 본문 말씀 가지고 내가 보여야 은혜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배경은 예수님을 잡고자 하는 종교 지도자들의 계략 속에서 생긴 사건입니다. 앞장인 요한복음 칠 장에서 이들은 그 하속들을 보내나 예수님의 권위와 말씀에 굴복하고 도리어 예수님을 칭찬하는 그런 일들을 보게 됐을 때 이것을 본 바리새인들의 반응이 무엇이었습니까? 너희도 미혹되었느냐? 네, 이렇게 시기 질투하는 발언을 했습니다. 어쨌든 이들 입장에서는 예수님의 인기는 절정에 다다르고 있었다고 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공개적으로는 체포할 수 없을 것 같아서 다른 계략을 세웁니다. 예, 무슨 계략입니까? 아, 그 간음한 여인을 현장에서 체포하는 그러한 일을 벌입니다. 본문에 이 간음한 여인 나오지요? 예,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은 간음한 여인을 현장에서 잡아다가 데려와가지고 오 절 보시면 모세는 율법에 이러한 여자를 돌로 치라 명하였거니와 선생은 어떻게 말하겠나이까? 돌로 치라는 말에는 함정이 있습니다. 그 당시 모든 형 집행은 로마 당국만 할 수 있었습니다. 돌로 치라고 하면은 이거는 로마법을 어기게 되어서 예수님을 고소할 기회가 되는 것입니다. 또 반대로 돌로 치지 말라 그러면은 율법을 어겼다고 해서 출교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도 저렇게도 함정이 되는 그러한 고소였습니다. 그리고 본문에 나오는 현장에서 간음한 여인도 참 이건 수상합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에는 몸 파는 여인이 없습니다. 지금도 없습니다. 그랬다간 돌에 맞아 죽기 때문에요. 간음하는 여인과 무당은 집에서 쫓겨나는 게 이스라엘 사회입니다. 이런 사회적인 환경인데 바리새인들은 간음한 여인을 데려왔습니다. 그러면 궁금한 게 있죠. 간음한 현장을 접었다면, 덮쳤다면은 여자만 있을 수 있나요?
혼자서 간음한 게 아닙니다. 그런데 간음한 남자는 없고 여자만 데려왔습니다. 그래서 추측하건대 바리새인들이 유대인 남자 하나를 시켜서 어느 시간 어느 장소에서 여자 하나를 유혹해라. 그러면 우리가 여자만 잡겠다. 이렇게 짰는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율법은 살리는 건데 예, 지금 죽이는 일을 하고 있는 이런 아주 악한 사람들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여러분, 예수님이 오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예, 누가복음 십구 장 십 절 보시면 인자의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이 바리새인들, 이 악한 종교 지도자들의 고소에 예수님께서는요 바로 답변하지 않고 땅에 글을 쓰셨습니다. 무엇을 썼을까요? 어, 팔 장 육 절 보시면 그들이 이렇게 말함은 고발할 조건을 얻고자 하여 예수를 시험함이로라. 예수께서 몸을 굽히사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이 학자들에 의하면 예수님이 십계명에 나오는 죄 목록을 쓰셨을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계속 질문합니다. 아마도 그 이유는 그들 중 글을 읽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글도 모르고 자기 자신만 의인인 양 간음한 여인을 죽여야 된다고 지금 이렇게 달려드는 사람들 향해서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팔 장 칠 절 그들이 묻기를 마지하는 하지 않은지라 이에 일어나 이르시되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시고, 죄 없는 자가 돌 던져봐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다시 두 번째 글을 쓰실 때는 한 사람씩 그 자리를 떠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이때는 뭐라고 기록하셨을까요? 첫 번째는 십계명, 그리고 죄 없는 자가 돌로 던져봐라. 그리고 두 번째 다시 쓸 때는 이제 학자들이 추측하기를 그 모여있는 사람들의 죄를 예수님이 기록했을 것이라는 겁니다. 너는 비누 한 장 훔쳤지? 너는 금식한다고 밥해 먹었지? 너는 십일조를 떼먹었지? 예수님께서 이렇게 기록을 하니까 뭐 어떻게 어떻게 알았지? 예, 이랬다는 것입니다. 너는 옆집 여자 보고 은큼한 생각 품었지? 이런 것들을 기록하니까 사람들이 양심에 찔려가지고 아, 간음한 여자에게 돈, 돌 던질 처지가 아니구나 이렇게 깨닫고 발길을 돌렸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말씀에서 우리가 두 가지 적용해 볼 수가 있습니다. 첫째, 내가 보여야 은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항상 한 목소리로 외칩니다. 하나님 말씀을 들을 사람은 바로 너다. 너부터 회개하라고 합니다. 성경을 자세히 보십시오. 이사야서 육 장 보시면은 이사야가 주님을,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고요, 화로다 망하게 되었도다. 자기 자신의 모습을 발견합니다. 또 누가복음 육 장 보시면 베드로는 주님 저를 떠나십시오. 제가 죄인입니다. 자기 자신의 모습을 발견합니다. 또 사도행전 이 장 보시면 베드로의 설교를 들은 청중들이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내가 어찌할꼬? 자기 자신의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은혜 받았다고 합니다. 은혜 받은 사람은요, 웃으면서 은혜 받았다고 말하기 전에 먼저 고개를 들지 못하고 말을 잇지 못하고 예배당을 나갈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기의 지독한 죄를 깨닫고 자기 자신의 죄에 대해서 몸부림치게 되니까 그렇습니다. 하나님, 제가 이 돌에 맞아 마땅한 사람입니다. 울면서 고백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울부짖을 때 예수님이 다가오시는 것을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울지 말아라. 내가 너를 위해 죽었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 넌 이미 죄값을 치루었고 하나님 아버지도 널 용서하셨다. 이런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의 은혜를 체험하면서 이 죄사함의 감격을 누린 사람은요, 이전처럼 죄를 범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아픔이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시편 삼십이 편 삼 절 보시면 내가 토설치 아니할 때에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였도다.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토설의 고통, 여자 성도님들 아실 겁니다. 입덧, 임신해서 입덧, 먹으면은 토하고 먹으면 토하고요. 여러분, 회개는 토설의 고통이 있습니다. 죄에 대한 회개는 고통을 수반합니다. 진정으로 회개한 사람은요, 죄가 지긋지긋해집니다. 반면에 진정으로 회개가 없는 사람은요, 입술로 고백하고 또 범죄하고 또 입술로 고백하고 또 범죄합니다. 그러나 진정으로 회개한 사람은 죄가 지긋지긋해집니다. 일류 대학에 보낸 아들, 대학 가서 범죄의 길로 들어서서 술만 먹다가 위에 구멍이 났다고 합니다. 그의 어머니는요, 죄가 아들을 망쳤구나 하면서 죄에 대해서 몸부림칩니다. 또 알코올 중독자 가족은요, 술만 보면 몸서리칩니다. 술 공장을 그냥 폭파시켜 버리고 싶을 것입니다. 여러분, 죄는 우리가 가지고 장난칠 것이 아닙니다. 죄는 우리의 원수입니다. 가정을 망케 하고 영혼을 망케 합니다. 죄를 가지고 장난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직도 범죄하면서 이 정도의 죄는 괜찮아 생각하는 게 있다면 빨리 돌이키시기 바랍니다. 죄의 굴레에 빠져 파멸되기 전에 돌이켜야 됩니다. 죄 앞에서 내가 보이고 회개하고 우리 예수님의 대속의 은혜를 체험한 사람은요, 은혜를 내가 먼저 맛봤기 때문에 절대로 죄 속에서 다시 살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살리는 인생을 살라는 것입니다. 본문의 바리새인들은 율법을 가지고 죽이는 인생 살았습니다. 이런 인생 살지 말고 살리는 인생을 살라 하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 보시면은 율법을 주신 정신은 살리는 데 있었습니다. 구약 시대 당시에 율법과 또 우상숭배하는 이방법의 차이가 있었습니다. 예를 들면은 민수기 오 장에 보시면 아내가 탈선했다고 의심되는 경우를 다루고 있는데 남편이 심증은 있는데 물증이 없습니다. 그러면 그때 그녀를 제사장에게 데려가면은 제사장은 제단 밑에 있는 재를 모아다가 물에 타서 재를 탄 물을 여자에게 먹였습니다. 죄가 없으면 안 죽을 것이고 죄가 있으면 배가 붓고 넓적다리가 말라서 죽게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질문 드립니다. 재를 탄 물 마시면 죽습니까? 안 죽습니까? 우리 집사님들 한번 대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재를 탄 물을 마시면 죽습니까? 안 죽습니까? 안 죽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죽인다면 모를까? 재를 탄 물 마시고 죽는 게 기적입니다. 그래서 재를 탄 물은 사람은 속일 수 있으나 하나님은 속일 수 없다는 양심과 신앙에 기반을 둔 접근입니다. 반면에 당시 이방, 이방인의 법 접근은, 달, 접근은 달랐습니다. 아내에게 의심이 생기면 여자에게 독이 든 물을 먹였습니다. 그러면 이때 죽겠습니까? 안 죽겠습니까? 죽습니다. 대개 죽습니다. 그러면 남자는 죄가 있으니 죽은 것이다 이렇게 말했다는 것입니다. 독이 든 물을 먹이고 결백하면 살아날 것이고 결백하지 않는다면 죽을 것이라는 접근이니까 이거는 살리려고 하는 것입니까? 죽이려고 하는 것입니까? 죽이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접근은요, 사는 게 기적입니다. 여러분, 율법과 이방인법의 차이가 무엇입니까? 이방인법은 죽일 여자를 만드는 것이 목적이고 율법은 살리는 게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재를 탄 물을 먹고 실제로 죽진 않지만 먹는 과정에서 부정을 행했으면 회개하라는 것입니다. 살리는 게 목적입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의심과 의혹이 있을 때 재를 탄 물을 주는 사람인가요? 아니면은 독이 든 물을 주는 사람인가요? 의심을 없애고 살리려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사람이 걷는 길입니다. 마귀는 우리 죄성을 이용해서 조그마한 의심만 있어도 그걸로 사람들을 죽이고 보복하게 만듭니다. 여러분, 가정이나 교회 공동체는 어디서나 문제가 일어납니다. 의심이 생깁니다. 그때 어떤 행동을 하시겠습니까?
핵심은 살리는 데 중심을 둬야 한다는 것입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이 결정하신다는 데 중심을 둬야 됩니다. 재를 탄 물을 준다는 것은 혐의를 벗어나게 해준다는 것입니다. 재를 탄 물을 준다는 말은 하나님께 맡긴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의심 없이 확신 가운데 하나됨을 이루며 살라는 것입니다. 이런 교회 공동체는 시간이 감에 따라 강력해질 것입니다. 마귀에게 틈을 주지 않는 사명 공동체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시대는요, 관계들을 파괴하는 시대입니다. 어떻게 해서든 죄인 만들려고 합니다. 저와 여러분들과 또 우리 교회는 살리는 사명만 있음을 기억하시고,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죄인인 나를 살려주신 주님의 은혜, 그 은혜를 내가 맛본 사람으로서 늘 감격 가운데 찬송하시고, 또 주변에 깨어진 관계들, 죄악 가운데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 어떻게 하면 살릴 수 있을까? 사람을 살리는 복된 인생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